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소정의 이상준입니다. 금일도 만나서 반갑고요. 오늘도 제가 8품종 선별해 봤습니다. 한 상품씩 소개 올릴게요. 자, 첫 번째 상품은 대륜의 화색이 아주 고운 주금화 목성입니다. 오늘 목성은 자기 앞촉은 거의 상작 수준이에요. 1등급 6장, 뒤촉은 3장인데요. 뿌리가 좀 잘린 가닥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감안해서 가격을 측정하도록 하고요. 자, 좌측편에 애가가 아주 튼실하게 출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편에도 애가 잘 있고요. 자, 뿌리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두 번째 품종은 원판화 원명입니다. 자, 전진촉 신화가 지금 거의 한 5cm 가량 출하되고 있습니다. 자, 뿌리 상태 깨끗하고요. 약간 밑자리 신화긴 한데요. 요것을 좀 판단을 하셔서 가을에 분갈이 때 분촉을 해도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자, 입장 3장에 한 촉의 신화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품종은 무명사피반입니다. 자, 이쪽에서 한번 볼게요. 자, 사피무늬가 굉장히 화려합니다. 전 입장에 녹점이 고르게 들어있고요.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생약점 다 살아있네요. 자, 세 가닥. 근데 얼핏 보면 또 골룡포 느낌도 납니다만은 품종성이 굉장히 우수해 보입니다. 자, 무명 사피반 한 촉이고요. 자, 그리고 3반호, 3반 중투 예명의 한겨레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한겨레 무지입니다. 무지. 지금 요거 맥인데요. 뭐 3반호처럼 보이긴 한데 맥입니다. 자, 육안으로는 지금 소가 보이진 않는데 일단은 요것도 거치해서 상세 설명드리고요. 뿌리 세 가닥 깨끗합니다. 전진 한 촉이고요. 그리고 무명 중투호입니다. 중투호 무명 오늘 황색 좋습니다. 깔끔하고요. 뿌리 마찬가지로 세 가닥 전진촉입니다. 요것도 품종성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요즘 계속해서 주문이 쇄도합니다. 송학관 어제 올리자마자 다 판매가 되고 다시 한번 냅니다. 구독자분들의 많은 요청으로 인해서. 자, 오늘 송학관은 두 촉입니다. 뿌리가 좀 잘린 가닥이 있고요. 전체 상태는 깨끗합니다. 그리고 애가가 좌측편에 토실하니 저렇게 부풀고 있습니다. 자, 아주 잘 연그렸죠. 벌브도 굉장히 잘 연그렸습니다. 자, 두 촉 송학관. 자, 그리고 홍비단입니다. 홍비단도 제가 오랜만에 또 전개를 하는데요. 오늘 홍비단은 거의 상작입니다. 상작. 바로 원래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상작이고요. 뿌리 상태 좋습니다. 세 촉이고요. 자, 그리고 천두소입니다. 제가 뿌리는 비우지 않았습니다. 꽃이 지금 두 대가 달려 있어서 뿌리는 비우지 않았고요. 천두소는 한때 또 황두화 소심으로 또 굉장히 인기가 많았죠. 하지만 제가 봤을 때 황두화라기보다는 일반 두화 소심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꽃자루를 제가 첨부할 텐데요. 당시에 황두화의 모습도 황두화 소심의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전체 7촉입니다. 꽃이 2경이고요. 그리고 분은 비우지 않았는데 워낙에 깨끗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혹시라도 뿌리가 문제가 있으면 제가 언제든지 AS도 갑니다. 자, 대작이네요. 천두소. 자, 그러면 8품종 바로 거치해서 상품 소개 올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상품은 주금화 목성입니다. 화색이 아주 고운 대륜의 주금화죠. 화판 끝이 둥글고 봉심 단정하고요. 거기에 화근까지 거의 없습니다. 자, 오늘 목성 24년생 6장, 23년이 4장이고요. 최대 21cm에 잎폭이 1.0입니다. 판매가는 두 촉 7만원에 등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목성은 뿌리가 좀 달린 가닥이 몇 가닥 됩니다. 물론 탄화로 인해서 제가 손을 좀 봤고요. 하지만 전체 뿌리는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좌측편에 애가가 아주 튼실하게 잘 부풀었고요. 그리고 안쪽에도 애가가 하나 잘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가을쯤에 분촉을 해서 두 화분을 만들고요. 그 위에 있는 애가는 위치가 괜찮으니까요. 그대로 농사를 지으면 되겠습니다. 우측편에도 애가가 위아래 두 개가 확인되고요. 전체적으로 애가수는 상당히 좋습니다. 자, 벌브도 잘 연결했네요. 지금 전진이 6장입니다. 1등급. 자, 요 애가의 상태로 봤을 때는 무난히 6장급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잎 상태 좋습니다. 원래 전진촉 상태로 봤을 때는 충분히 꽃을 달 수 있는 그런 작이 됩니다만은 두 촉이니까요. 뭐 굳이 꽃을 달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하셨다가 한 세네 촉 이상급 될 때 그때 개화를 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이 목성은 원래 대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촉수가 될 때 제 화형과 크기가 나오기 때문에 한 세네 촉 이상 될 때 꽃을 다시면 본연의 목성 화색과 화형 크기가 모두 갖춰집니다. 자, 좋습니다. 자, 두 번째 품종은 원팔홍화 원명입니다.
자, 지금 꽃자료는 얼마 전 예전에 저에게서 한 촉 분양을 받아서 수년간 키우다가 원래 꽃을 한 대를 달았습니다. 정말 화형 예쁘죠? 뭐 사실 그렇습니다. 이때까지 원명 가격이 너무 저평가되고 사실 착한 가격이죠. 원래는 제가 이 원명을 촉당 한 2500선까지도 판매를 해봤습니다만은 너무 저평가가 된 것이 사실입니다. 이만한 황화, 이만한 화색의 화형의 명품 황화 거의 없죠, 우리나라에. 자, 이런 원명 어제 아랫게인가요? 며칠 전에 지금 꽃자료에 나오는 요 원명이 촉으로는 7촉, 굳이 정촉으로만 한 6촉 잡았을 때 촉당 30만원씩 책정돼서 판매가 됐다고 합니다. 역시 꽃이 한 대가 원명을 달게 되면 실물을 본 분들은 안 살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우수하고 명품의 황화이기 때문에 원명은 역시 꽃을 실물로 보신 분들은 그 가격이 아깝지가 않죠. 자, 오늘 원명 24년생 입장 4장이고요. 최대 14cm, 폭이 0.7입니다. 판매가는 20만원에 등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신화가 약 한 5cm가량 출하가 되고 있는데요. 살짝 밑달린 신화라서 요것은 가을에 분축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안쪽에 보시면 좌우측에 애가가 잘 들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애가가 두 개로 확인되네요. 위아래. 위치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굳이 뭐 제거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장이기 때문에 요 신화가 지금 속도로나 크기로 봤을 때 충분히 내장 이상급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완전히 농사용이죠. 가을에 분촉하고 다시 또 받게 되면 농사용 원명으로 오늘 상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잎 상태도 깨끗합니다. 반점 하나 없이 배양이 참 잘 됐고요. 자, 좋습니다. 세 번째 품종은 무명사피반입니다. 자, 일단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자, 뿌리가 세 가닥인데요. 살짝 탄화가 조금 있긴 합니다만 생장점 세 가닥 다 잘 살아 있습니다. 양호한 편이죠, 요 정도면. 그리고 애가가 좌측에 우측에도 볼록하니 안에 들어 있습니다. 좌우에.
자, 제가 바깥장은 이 수시개를 저렇게 좀 꼬아 놨습니다. 특징을 한번 잡아보기 위해서 잎을 벌려놨습니다. 자, 일단은요, 요 사피는 앞서 말씀드렸지만 살짝 골룡포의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 물론 골룡포는 아닙니다만은 바탕이 유황 정도의 그런 품종이고요. 소멸이 더딘 품종입니다. 역시나 전시품으로 제격이고요. 전 입장의 녹점이 흩어 뿌린 듯이 아주 고르게 녹점이 박혀 있습니다. 자, 역시 사피는 이런 맛에 키우는 거겠죠. 어떻게 보면 또 징글징글할 수도 있는데, 그래서 뱀사자의 사피반 아니겠습니까? 무늬 아주 좋습니다. 지금은 입장 3장의 세력이 약합니다만 5, 6장 1등급 정도의 세력으로 간다면 본연의 무늬가 굉장히 확 발전될 것으로 보이고요. 잎도 어느 정도 더 넓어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지금 자기 좀 어립니다. 그래서 앞으로 세력을 받으면 괜찮은 아주 우수한 개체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품종성이 아주 좋아 보여요. 자, 금일 무명 사피반 24년생 3장 최대 18cm에 잎폭이 0.6이고요. 판매가는 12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피반 매니아분들, 자, 요러한 종자성이 뛰어난 품종의 사피반, 무명품이기 때문에 없으신 분들 당연히 많겠죠. 한 4, 5년 잘 다듬어서 작품으로 만들어 간다면 아주 재미난 그러한 품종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사피는 또 키우는 재미도 쏠쏠하죠. 자, 좋습니다. 네 번째 품종은 예명의 한겨레가 되겠습니다. 얼마 전에도 제가 한겨레 또 종자로 판매를 등재했는데요. 자, 오늘은 전진 한촉입니다. 무지로 냅니다. 무지로. 오늘은 보니까 산반호가 애매합니다. 여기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맥 같기도 한데요. 일단 무지로 제가 등재를 할게요. 이 한겨레는 특징상 무지에서도 호가 잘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역시나 지난번 그 참고 자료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요것은 상품이 아니고요, 참고 자료입니다. 산반호가 시원하게 잘 들었죠.
이쪽 입장에도 잘 들어있고요. 자, 하지만 뒤쪽을 보시면 가는 실로에 살짝 산반호가 있긴 합니다. 자, 무늬가 확 발전됐고요. 자, 이런 식으로 가다가 또 나중에는 중투로도 발전을 또 기대할 수가 있겠죠. 아마 요 정도 무늬면 원래 또 어떠한 중투로 발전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그 정도의 산반 무늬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자, 그리고 잎의 변도 상당히 우수합니다. 이 원래 한겨레는 환엽이에요. 환엽성의 중투 또는 산반호 여러가지 무늬 형태로 출하가 되는데요. 요 정도 무늬량이라면 원래 25년도에 신화는 한번 또 기대해 볼 만하죠. 상당히 무늬가 잘 발전됐습니다. 앞쪽 방향으로 전진 쪽으로 산반호가 들어있죠. 자, 그러면 다시 원래 상품 올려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한겨레 24년생 입장 4장이고요. 최대 11cm, 잎폭이 0.7입니다. 판매가는 전진 한 촉 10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한번 접사로 잎을 한번 잡아 볼게요. 지금 조명 관계로 해서 산반호가 뭐 안 보이죠? 자, 한겨레 특성상 무지에서도 아까 본 참고자료처럼 무늬 발전이 되기 때문에 오늘 요 종자 한번 재미 삼아서 가격도 저렴하니까요, 한번 키워보시기 바라고요. 지금 참고자료에 중투로 발전된 원소장가의 호가를 이야기 들어보면 촉당 1500 정도의 시세를 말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고가입니다. 왜냐하면 희소성이 있고요. 전체 촉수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거기다 중투로 발전했기 때문에 원래 한겨레 무지에서 장원판 스타일의 화형이 아주 우수한 꽃이 개화를 했어요. 중투에서는 중투화가 당연히 피겠지만 장원판 중투화가 아마 유력시 되는데요. 그래서 가격대가 굉장히 더 고가로 치솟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예전에 천종 중투 두화를 생각한다면 뭐 그 정도 가격은 충분히 가치가 있지 않나 생각도 들고요.
자, 오늘 한겨레 무지로 제가 등재를 합니다만 복골복입니다. 이러한 재미도 있죠. 키워가는 재미, 또 무늬가 발전되는 기대의 심리도 있기 때문에 재미있는 난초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고, 뭐 가격도 상당히 저렴하게 제가 등재를 했으니까 부담 없이 한번 한겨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다섯 번째 상품은 무명 중투호입니다. 자, 요즘 중투호 가격이 치솟고 있습니다. 뭐 진주수, 송종, 신문뿐만 아니라 이 무명품들도 상당히 가격대가 높아지고 있어요. 자, 오늘 제가 요 중투호는 종자성이 굉장히 우수해 보이고 개체가 상당한 명품의 자질이 있기 때문에 한번 등재해 봅니다. 자, 중투 한번 잘 보시고, 중투호 매니아분들 많으시죠? 요러한 종자모 상당히 제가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뿌리는 세 가닥입니다. 전진촉이고요. 생장점 잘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측에 아직 써먹은 애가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잘 들어 있습니다. 아직 벌브가 연결되지 않아서 외관상 보이는 애가는 없습니다만 볼록하니 안에 들어있죠. 자, 이쪽에도 볼록하니 들어있습니다. 자, 잎을 한번 보겠습니다. 황과 진녹의 무늬 대비가 정말 우수하고요. 무엇보다 기부까지 녹가시 끊기지 않고 아주 진하게 선명하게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품종성을 알 수가 있죠. 자, 황도 나쁘지 않습니다. 또렷하죠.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옥에 튀네요. 반점 하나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촬영하기 전에 요 반점은 톱신 페스트로 제가 도포 처리를 완료했습니다. 완전히 도포를 했습니다. 다른 입장은 깨끗한데요. 딱 옥에 튀네요. 자, 한 번만 더 돌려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특징 다 나옵니다. 변도 그렇게 나쁘지 않죠.
자, 바깥 처마장 초상엽도 한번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금일 무명중투호 24년생 입장 4장, 최대 12cm, 잎폭이 0.6이고요. 판매가는 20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개체 자체가 굉장히 우수해 보입니다. 안목 있으신 분들 잘 보시고 요런 종자 하나 또 키워 보십시오. 명명품 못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송경 같기도 한데요. 자, 무명이고요. 좋습니다. 네, 그리고 여섯 번째 품종은 극황색 복류나 송화관입니다. 어제도 제가 송화관 종자 목수 하나 등재를 했는데 그 이후에 주문이 쇄도했습니다. 원래 송화관 꽃 한 대를 피우니까 지금 꽃자루처럼 이렇게 정말 화근 하나 없고요. 봉심 완벽하고요. 진녹과 극황의 무늬 대비 정말 요런 복류나 얼마나 예쁩니까? 자, 송화관 요즘 인기가 지속고 있습니다. 해외 수출 품목 선물 시장 절대적으로 수량이 부족하고요. 송화관 없으신 분들 꼭 한번 배양하셔야 됩니다. 송화관은. 자, 오늘 송화관은 두 촉입니다. 24년생 입장 3장, 22년생이 4장입니다. 최대 22에 잎폭이 0.8이고요. 두 촉 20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뿌리 한번 볼게요. 뿌리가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만 잘린 가닥이 몇 가닥 있습니다. 역시나 제가 손을 좀 봤고요. 자, 좌측편에 토실한 애가가 잘 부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벌브가 정말 땡글하죠. 아주 양분이 충만한 그런 땡글땡글한 잘 연결한 벌브입니다. 자, 뒤쪽은 22년입니다. 잎 상태 좋습니다. 자, 황도 좋고요. 진녹도 좋습니다. 무늬 대비도 아주 또렷하죠. 자, 이렇기 때문에 꽃을 피웠을 때도 꽃의 무늬 대비 정말 또렷할 수밖에 없죠. 아, 송화관 변도 한번 보십시오. 거의 뭐 환엽변입니다. 기가 막히네요.
이러니 꽃이 명품 복륜화가 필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좋습니다. 자, 오늘 송학관 두 촉에서 출하되는 신화는 한쪽과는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오늘 두 쪽짜리 송학관 종자 몫으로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일곱 번째 품종은 수채화 홍비단입니다. 자, 홍비단도 꽤 오랜만에 제가 소개를 드린 것 같습니다. 뿌리 한번 볼게요. 자, 뿌리 전체 가닥수라든지 상태 좋습니다. 자, 전진촉에도 애가가 잘 자리하고 있고요. 아우, 근데 뒤쪽은 벌브가 다르네요. 엄지 손톱만 합니다. 정말 튼실하니 잘 연결했습니다. 자, 뒤쪽이 지금 잎장 6장, 25년도에 개화주가 되는 촉이고요. 좌우측에 꽃눈을 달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새 촉이기 때문에 홍비단 내년도에 또 전시회를 염두하신 분들 오늘 요런 새촉 건강한 상작 수준의 홍비단 새촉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맨 뒤쪽은 이렇게 벌브가 하나, 노촉 벌브가 하나 붙어 있고요. 자, 요 23년 촉 그리고 22년 촉도 꽃을 볼 수 있는 충분한 조건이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원래 한 3대 내지는 4대 정도 꽃을 달 수 있는 상작 수준의 홍비단입니다. 자, 금일 홍비단 24년 4장, 23년 6장, 그리고 22년이 4장이고요. 최대 25cm에 잎폭이 1.0입니다. 판매가는 세촉 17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홍비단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화통 차광 처리를 조금 길게 하시면 지금 꽃자루처럼 바탕과 수채 무늬 대비가 더욱더 또렷해지고요. 조금 저온에서 차게 관리하시면 더욱더 무늬 발현이 화려해집니다. 그것은 참고하시고요. 자, 그래도 한국춘란 수채화 부분에서는 아마 가장 많은 최다 수상력을 보유한 수상력이 그야말로 엄청난 종력을 자랑하는 홍비단이 되겠습니다. 자, 전시회에 염두하신 분들, 또 홍비단 없으신 분들, 이런 상작 수준의 세촉 홍비단 오늘 종자 몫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주 좋아요. 상태가 좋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마지막 품종은 오랜만에 또 역시나 소개드립니다. 두화소심 천두소가 되겠습니다. 과거 저도 천두소를 황두화소심으로 판매를 하기도 했는데요. 사실 화통 색깔로 해서 그러한 누르스무리한 황두화소심이기 때문에 차라리 햇빛을 많이 줘서 진녹의 두화소심으로 가는 것이 훨씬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천두소는 제가 꽃이 또 달려가 있어서 마찬가지로 분 비우지 못했습니다. 분을. 자, 하지만 늘 말씀드렸듯이 받아보시고 뿌리가 마음에 안 드신다, 심각하다, 그러면 제가 언제든지 AS 조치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천두소는 꽃이 지금 두 대가 달려 있는데요. 나란히 두 개가 마치 이야기를 나누듯이 다소곳이 저렇게 망우리가 막 벗겨졌습니다. 곧 한 일주일 내로 저게 이제 벌어지지 싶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천두소는 이 벌브가 굉장히 실하기 때문에 원래 25년도에 꽃눈이 최소한 3개 내지는 4개는 기본으로 화가 분화가 되어서 달 것 같습니다. 꽃을. 자, 그렇기 때문에 내년 26년도에 전시회를 염두하신 분들은 오늘 요런 대작 하나분 키우시면 전시회 출품용으로 그만인 것 같습니다. 자기 정말 좋아요. 일단 벌브 자체가 다릅니다. 굉장히 잘 연결했습니다. 굵습니다. 자, 그리고 흠을 하나 좀 잡을게요. 제가 지금 촬영하다가 발견을 했는데요. 자, 요쪽 꽃은 화판 한쪽에 보시면 줌을 좀 당길게요. 자, 요렇게 반점이 좀 있습니다. 화판에. 물론 저 부위는 옵티바나 코리스로 도포를 하는 것도 괜찮은데요. 그렇게 되면 좀 보기에 육안상 보기 조금 그렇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가격 책정을 조금 수정하겠습니다. 조금 낮춰서 그렇게 등재를 하고요. 자, 그리고 잎 상태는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자, 천두소 저도 이런 대작은 정말 오랜만에 소개를 드리는데요. 자, 일단 촉수가 많은 관계로 입장수로 말씀드릴게요. 24년생부터 21년생까지 총 7촉의 꽃이 2경이고요. 총 입장수가 33장, 등급으로는 평균 2.5등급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대 길이가 22cm고요. 잎폭이 1.0입니다. 판매가는 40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7촉이니까 촉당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게 제가 등재를 해봅니다. 자, 내년을 보셔서 전시회를 염두하신 분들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천두소, 두화 소심으로서는 완벽한 정두화의 구도를 잘 갖춘 천두소가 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8상품 등재를 해봤습니다. 또 오늘도 품종들이 우수한 종자들이 많습니다. 관심 있게 봐주시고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화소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